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가 다민족 설 축제를 엽니다. 오늘은 행사를 준비하는 두 분의 임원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태문화센터의 서인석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윤숙 행사 준비원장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바쁘시겠네요.
네, 좀 바쁩니다.
두 분이 아주 바쁜 1월을 보내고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아태문화센터의 다민족 설 축제, 옛날에는 뭐 구정축제라고 많이 하셨죠?
네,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네.
네. 이 설축제를 처음에 이 아태문화센터의 이제 창설자신데 서인석 이사장님은 처음에 이 행사를 열게 된 뭐 목적이나 또 그동안의 역사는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여쭤볼까요?
네. 네. 네, 1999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이 이제 17년째 되죠. 근데 맨 처음에 우리가 했을 때, 왜 이렇게 다민족이 모여서 우리 아시아 태평양 문화를 남들한테 알려주는 게 좋겠느냐를 생각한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중국이나 일본 문화는 좀 접해서 알고 있는데 다른 나라 한국 자체도 많이들 몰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다민족이 같이 모여서 다른 그 나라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나 하는 거를 생각한 결과로 이렇게 이제 구정행사라는 타이틀로 사람들을 모이게 하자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올지 안 올지 몰라서 그 베트남 사람들이 Têt이라고 자기네들도 구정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구정 그 행사를 하는 걸 베트남 사람들을 주동으로 해서 사람들을 모이게 하자.
네. 아,
그래갖고는 시작을 했는데 10,000명이 넘게 왔어요. 그래서 네, 문을 네, 네, 거기서 했는데 문을 4번을 닫았어요.
10,000명이요? 처음부터 그럼 타코마돔에서 했나요? 처음부터? 네. 대단했군요.
왜냐하면 사람 수가 너무 많으면은 저 소방 네, 룰이 있어갖고요.
네. 그렇죠. 룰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우리가 각 나라를 대표를 하자 그래갖고 이제 그 다음에는 사모아 나라가 하고 그 다음에 중국이 하고 한국이 하고 그렇게 해서 올해는 파키스탄을 주동을 해서 그 사람들이 중심으로 자기네 문화를 가르쳐 주면서 또 우리가 지금 계획된 그 performing group이 여러 나라가 이제 참가해서 보여줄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럼 처음에는 그래도 구정을 쉬는 나라들을 중심으로 하지 않으셨어요?
맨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하고 캄보디아가 좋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서로 싸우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 그 멤버 중에 하나가 Cambodian인데 자기네들이 하겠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니네들이 사람을 출동을 하고 first 그 저 future community로 저 한 시간을 갖다가 하고 하는 거를 우리가 그럼 support를 해주겠다.
네.
그게 구정으로 이제 그 다음이 토끼띠였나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를 토끼띠라는 그 띠며 이제 그 중국 그 문화를 많이 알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를 하려고 그랬더니 자기네들 구정이라고 쓰면 안 된대요. 자기네들한테는 그 February가 구정이 아니고 lunar calendar를 안 쓴대요.
네.
그래갖고 구정이라는 이름을 빼고 그 팸플렛 겉장에다가도 토끼를 갖다가 집어넣지 않게 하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compromise를 했지요.
네.
그래갖고는 그 사람들한테 그러면은 니네들이 다음 해는 이제 주동이 될 거다 했는데 3개월 전에 못 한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갖고는 두 번째 행사에는 주동되는 커뮤니티가 없었어요.
그러셨군요.
네.
네. 그래도 벌써 참 17회를 쭉 끌고 나오시고요. 지금 정말 다민족들의 큰 축제로 발전을 시키셨습니다. 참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요새는 그 먼저 하신 분들이 또 자기네들 몫을 해달라고 자기 <laughs> 맨 처음에 했을 땐 너무 허술하게 했다고 그러면서요.
네. 네. 지원 민족이 많군요. 지원은.
네.
네.
그래서 한 12년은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
<laughs> 네. 이제 배짱을 좀 튀기셔도 되겠네요. 네. 자, 이 금년도 행사 이제 일시와 장소를 우리 김윤숙 위원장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희가 지금 2월 14일 Valentine's Day입니다. 벌써 네, 그래서 정말 사랑의 축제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미 그 페더럴웨이 한국 학교나 이런 곳에서는 교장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데리고 부모들과 다 함께 참관을 오시고 싶다고 벌써 이메일이 오고 그래서 연인들도 가족들도 뭐 부모 자녀들도 다 이리로 오셔서 드시고 또 공연도 보시고 모든 이 완전 종합 문화 향연이잖아요.
발렌타인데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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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인들이 글로 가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네요.
그래서 그것도 시간도 오전 11시부터 저녁 6시까지. 그렇게 6시까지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각 나라 대표들이 지난주에도 23명이 매주 화요일 6시에 모여서 최종 점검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11시부터 저녁 6시까지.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90% 이상은 다 어떤 완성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현재 리테일 부스만 하더라도 70개 중에 벌써 63개가 다 채워졌고,
어우, 부스가 벌써 다 나가버렸어요?
예, 음식 부스 같은 경우도 이미 다 나갔습니다.
네. 다 나갔어요?
예, 다행스럽게도 저희 한 개 있습니다.
아이고야. 그 중에 한국 부스가 있나요, 좀? 하나요.
예, 그래서 불고기하고 김치, 밥 이런 거 그러니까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을 판매할 예정이라서 한국 음식이 luckily 아주 운 좋게 하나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다행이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리테일 부스가 지금 현재 150불에 판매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비영리 단체는 30불.
네.
그래서 이제 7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원하시는 분은 빨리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예, 김윤숙 206-375-4284입니다.
아, 네. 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제 저희가 그 엄청난 주류사회의 후원을 받고 있는데 저희 이제 한인 단체라든지 한인 사회에서의 후원도 저희가 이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그런 어떤 그 공지를 더 구체적으로 드릴 거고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사회자 얼마나 네, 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그렇게 진행되는 <laughs> 저는 준비위원장이라서 우리 오시는 모든 분들을 입구에서 한 분 한 분 환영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사회자. 네. 사회자는 김현숙. 아닌가요? 네. 누굴까요?
그래서 <laughs> 예, 여러분들이 그 아마 좋아하시는 그 이승영 씨.
네. 이승영. 네.
예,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영어로는 cheerful하다고 굉장히 생기가 넘치시고 활발하시고 그래서 보면서도
화이팅. 네. 그죠. 이 관중들 spectator라고 그러나요? 뭐 하여튼 그 관중 audience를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하는 이승영 씨 하면 뭐 그렇죠.
네, 네. 낫다 하시면서도 행복하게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분하고 또 우리가 그 킹5의 앵커이신 엘리사 한.
네. 네. 우와, 엘리자 한도 나와요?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 47개 민족 그리고 23개 주민족이 모이는 이 축제에서 또 저희의 한인 두 분께서 사회자로 나셔서 그 벌써 기대가 너무나 아주 충만합니다.
네. 네. 그러네요.
<laughs>
제가 17년 전에 처음 왔을 때는 이 엘리자 한 킹5인가 방송할 때 제일 좋아했어요.
네.
그 사람을.
저도 그랬어요.
너무 예쁘고 또 한국계인데 예, 그리고 뉴스도 잘하고 근데 그 사람이 또 사회를 뭐, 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너무 감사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건 이제 공연.
네, 공연, 네,
한인 사회에서 펼치는 공연은, 그 1시 30분에 태권도를, 그 다음에 오후 4시 30분에 중앙 무대에서 부채춤, 산조, 승무, 상고, 설장고, 풍물굿, 그리고 유네스코 무형문화재로 올라가 있는 아리랑이 오를 계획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전부 이끄는 분은 김수아 씨, 공연단 그 울림의 김수아 씨가 이제 있고 그 저희 프로그램에는 모든 그 출연진이 이름이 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네. 음, 그렇군요.
예.
네.
<laughs>
자, 금년엔 뭐 종전보다 더욱 화려하게 행사가 펼쳐지고, 여기 오는 사람만 해도 정말 타코마돔이니까 전시실인가요?
네. 네.
그래도 그 8,000명, 10,000명 이렇게 되지 않아요?
네. 거기 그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수는 한 4천 몇 명일 거예요.
4,000명.
네.
네, 근데 하루 종일 하니까
하루 종일 하니까는
그렇죠.
왔다가 빠지고 또 들어오고.
네. 네.
예.
그 앞에서 이제 사람 수를 세니까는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정말 엄청난 사람들 앞에서 이 행사를 주최하는 분들이 우리 한국 분들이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네요.
예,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현재 저희 준비위원회에서 예측하는 인원은 10,000명을 훨씬 넘을 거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겠네요. 네.
예, 예.
그 속에서 이제 그 한국 문화예술도 소개하고 또 한국 음식도 소개하는 그런 뭐 가족 동반해서 가기에 딱 맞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네.
바로 발렌타인데이에 온 가족이 거기 가서 연인들은 연인들끼리 손잡고 가서 네, 행사를 즐기시면 되겠네요.
네.
참가 민족이 꽤 되죠. 민족 수만 해도.
그럼요. 우리 그 volunteer 그 봉사자들만 해도 한 200명이 넘을 거예요.
네. 네.
네.
200명. 네, 근데 거기 공연에 참가하고 하는 민족들은 꽤 되잖아요. 나라가.
23개 민족이 주 민족이고 관련 인제 민족들은 47개 다민족.
23개 민족이에요? 네.
하지만 메이저 컨트리들은 23개 국가로 돼 있습니다.
47개 참가 민족이. 네, 아이고, 엄청난 그런 민족들이 함께 모여갖고, 이거 이렇게 되면 정치인들도 안 오면 안 되겠네요.
예. <laughs> 예.
많이 오시죠.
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저희의 그 keynote speaker라고 그래서 그 주 강연을 해주실 분이 바로 제이 인슬리 주지사께서 직접 오셔서 네,
네. 뭐, 주지사가 와요 또?
네.
주지사께서 keynote speaker입니다.
우와, 네.
그래서 이 행사가 얼마나 주지사에서도 주목을 받는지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예.
어우, 네.
파키스탄이 이제 주목이니까 파키스탄 그 총영사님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오셔요.
네. 파키스탄 총영사가 또 오고요.
네. 네, 네.
예.
그럼 뭐, 우리 총영사도 가셔야죠, 그러면.
그야 물론이죠. 그래서 오신다고는 말씀을 주셨어요.
네, 네.
<laughs>
김현식 씨가 또 잡아와야죠. <laughs> 그분을 잡아와야지.
<laughs> 당연,
일본 총영사님도 오실
네.
네.
거고요.
아, 네.
그리고 뭐 데렉 킬머라고 왜 연방
네. 음.
의원.
연방국회의원이요?
네.
네.
그분도 작년, 재작년 딸까지 데리고 오셨는데 딸을 안고 설교를 해주셔갖고 정말 감명이 깊었어요.
네. 네. 그러네요. 보기 좋은 모습이네요.
예, 자기 세대보다도 애들 세대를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한 단체라는 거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죠? 네.
네,
사실 뭐 그동안 이 행사에 우리 한인들이 참가율은 비교적 적었어요.
맞았어요.
네, 네,
제가 볼 때. 물론 이제 홍보나 이런 홍보 예산 같은 거를 특별히 뭐 반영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런 원인도 있겠지만 한인들이 너무 먹고 살기에 바쁘든가 아니면 너무 그런 행사에 관심이 없든가.
네.
네. 근데 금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보기에.
네, 개별적으로 많이 문의도 하시고 또 기사 봤다고 직접 또 보내주시기도 하고 구체적인 것도 물어보고 그래서 그러실 것 같고
네. 그죠? 김인숙 위원장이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시니까.
예.
네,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자, 후원업체들이 좀 필요하시겠네요.
아, 그렇죠.
네.
이런 큰 행사를 하려면은 우리가 후원해 주시는 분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근데, 20 단체가 넘는 데서 지금 현재 우리가 4만 불이 넘는 돈을, donation을 받았어요.
어, 네.
그랬는데, Catholic Community Service에서 1만 불을 하시고요.
우와.
1,000불 넘게 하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어딘지 좀 소개해 보세요.
예. Union Bank Seattle, Asian Counseling Referral Service, Rescue, Home Care, Fidelity Secure Home, Clover Park Technical College, United Healthcare, Molina Healthcare, UCFW라고 왜,
음, 네. 음, 네. 네.
거기서도 또 돈을 받고요. 아메리 그룹이라고도 있고, 예, Bates Technical College, Pierce College, Tacoma Community College, Community College에서는 다 동원을 했어요.
네, 보험회사. 네. 오, 네.
그리고 Heritage Bank 하고요. Washington State Arts Commission, Tacoma Arts Commission, Seattle People's Fund, Columbia Bank 그래갖고 그렇게 4만 5천 불이 넘게.
네. 와, 근데 제가 그 뭐 20여 개 가까운 그 후원업체를 말씀해 주셔서 듣고 보니까 한국 업체가 없네요.
네. 진짜 아시아나
네.
항공.
항공에 네,
아시아나항공은 있어요? 네.
네네.
거기서 표를 주셨고요.
네.
또 알래스카 에어라인은 또 자기네들하고 같은 친구 항공이라 그래서 같이 그 표를 받아서 우리가 raffle을 할 거예요.
네, 네. 오, 그렇군요.
그 raffle 하는데 raffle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12개의 바스켓이 각 나라께 또 donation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중국, 일본, 사모아, 필리핀, 베트남, 구암, 하와이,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코리아, 타이완 하고 또 브라운 앤 헤일리, 워싱턴 바스켓이 돼갖고는 그렇게 12개 바스켓이 또 raffle 중에 나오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는 raffle 티켓이 5불인데 5불을 갖고 사시면은 항공권도 나올 수 있는 경우고요.
네. 나오고.
또 바스켓도 받으실 수 있고요.
그죠. 네.
또 5불을 더 사용하시면은 그날만 우리 특별히 멤버십을 갖다가 5불에 팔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30불인데.
1년에 멤버십비가 얼만데요? 30불짜리를 5불에.
네.
와. <laughs>
2015년 멤버십 fee가 5불이고요.
네.
또 특별한 거는 매년 이렇게 collect를 할 수 있는 그런 화가의 그림을 갖다가 그 멤버십 뒤에다가 넣어드릴 거예요.
네.
그런데 그 그림은 또 우리 한국 미술인 협회 회원이신 제니퍼 권 요번에 회장이 되신 분이 네, 12지장을 그려서 donation을 하셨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분들 이게 정보 데이트 한번 모셔야 되겠습니다.
네.
연락 좀 취해주세요.
네. <laughs> 현재 이제 한인 사회에서 후원이 조금 안 되는 거는 그동안 제가 이 홍보에 신경을 쓰느라 요 그 후원해 주실 그런 그 donation에 좀 신경을 제가 못 썼어요.
<laughs> 좋은 일 하시니까. 네. 주류 사회에 신경을 많이 쏟았기 때문에 그랬겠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후 작업은 또 그쪽 우리가 좀 더 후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뭐 지금도 후원이 가능한 거죠?
그럼요.
네.
네네.
지금도 뭐 유니뱅크나 BBCN뱅크나 H마트나 뭐 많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G마트도 있고요. <laughs> 네.
<laughs> Radio Hankook도 있습니다.
네. 뭐 Radio Hankook은 언론으로 홍보 후원이 가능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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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번 2월 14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타코마 돔에서 행사가 펼쳐집니다. 47개. 좀 구체적으로 하면 23개 민족의 문화예술 공연이 펼쳐진다는 그런 소식이고요. 물론 한국의 또 문화예술 공연이 또 준비가 되고 음식 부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 가족 동반해서 가시면은요, 한꺼번에 다민족의 문화를 동시에 이렇게 습득할 수 있으니까 정말 이건 좋은 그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29일 날 또 뭐 다른 행사 하나 또 준비하고 계시죠?
네, 여기 군대 기지로 있는 Joint Base McChord Fort Lewis라고 그래갖고 JBLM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거기서 파병 나가시는 30 분의 군인들이 한국에 파병을 되시는데 가시기 전에 이제 한국에 가서 뭐를 자기네들이 접하는 걸 대해서 조금 알려달라 그래서요.
네.
총영사님께서 오셔갖고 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거고요.
네.
또 여기 계시는 <laughs> 김윤숙 씨께서는 이제 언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쉬운 말 몇 가지를 배워서 갖고 가시면은 좀 더 편안하고 사람들이 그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김현석 씨. 아, 한국에 가는 미군 장병들한테
네.
네.
한국말을 김윤숙 씨가 가르쳐 주는군요.
네네.
네, 한국말과 또 한국 음식, 또 음료, 드링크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제가 개인적으로는 언어 전문가입니다.
네. 오.
그래서
통번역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김윤숙 씨가 아예 교육을 시켜서 보내는군요.
<laughs> 네.
미군 장병들을.
네.
예.
아, 좋은 행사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 기사가 지금 영자신문의 Northwest Military라고 거기에도 아주 아름다운 한국의 전통 그 사진과 더불어서 이 기사가 굉장히 세밀하게 나갔어요.
네.
그래서 우리 총영사님께서도 강연을 해주시고 우리 이사장님도 하시고 저도 하고 그래서 아주 양쪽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고.
오, 네. 국위를 선양하시느라고 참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로서는 정말 너무나 감사하죠.
<laughs> 네.
또 총영사관에서 점심 식사와 더불어서 이런 강연을 지원해 주심으로써 굉장히 우리가 뭔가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라는 거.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식에게 관심 가진 부모의 그런 느낌처럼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네.
이벤트를 진행하면서도. 예.
그렇죠. 이런 이벤트 진행하면서 이 김윤숙 위원장도 많이 좀 공부하시고 보람도 느끼시죠?
아, 당연하죠. 네.
네.
네. <laughs> 굉장히 많이 배우고 특히 우리 이사장님이요.
네.
굉장히 조용하시고 굉장히 그러신 것 같지만 보기보다 굉장히 스케일이 크시다는 거 제가 많이 느껴요.
그럼요.
예.
다민족들한테 더 알려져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자, 이 김윤숙 준비위원장은 이제 금년에 참가하셔갖고 이제 새로 깜짝깜짝 놀라시는 그런 모습인 건데요.
그렇죠. 네.
이제까지 서인석 이사장이 묵묵히 16회까지 혼자서 이렇게 추진하느라고 참 노고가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금년에는 좀 더 성대한 행사가 되리라는 그런 확신 갖고 있는데요. 이 타코마 돔을 가다 보면 그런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주차는 어떻게 합니까? 뭐 주차비 내는 거 아니에요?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거기 타코마돔에서 운영하는 주차장이 있어요.
네.
근데 거기 그 주차비가 10불이지요.
10불.
예.
네.
근데 그거를 내시고 들어오시기가 어려우시면은 네, 그럼요.
다른 데 주차해도 되죠?
그리고 그 메트로 아니 어디예요?
어디다 해요, 근데?
그 타코마돔 파킹장이 있어요.
네. 네, 네.
거기다가 해놓으시고 조금 걸어오시면은 바로 그 exhibit hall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한 블락 반 그 정도밖에 걸으시지 않아도 돼요.
네. 따로 그러니까 그 주차장이 어디예요? 무료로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그 남쪽 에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타코마에 자주 안 오신 분들은 타코마 돔 parking 해서 구글 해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네. 타코마돔 parking lot. 네, 거기를 구글을 하신 다음에
네. 네.
거기에서 예.
무료로 주차하고 한 블럭 반 정도는 걸어가시면 굳이 10불 낼 필요 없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행사장은 돈 내고 들어가는 거 아니죠?
무료입니다.
무료입니다.
네.
네. 이 엄청난 행사를 하루 종일 하는 행사를 무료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소개를 해 주시기로 하고요. 오늘 방송 듣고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께 당부 말씀 해주세요. 서인석 이사장님.
정말 이렇게 17년, 16년 동안 해오면서 한국 분들의 얼굴을 제가 많이 보고 싶어 했는데 요번에 많이 오셔갖고 정말 즐겨주시면은 이렇게 행사 준비하는 사람들도 힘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즐겨주십시오.
네. 그렇죠. 애들 데리고 다니면서 가족이 가서 야, 이거 준비하는 이 멤버들이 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야 하고 자랑도 하시고 <laughs> 장설자가 우리 한국 분이야 뭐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윤숙 준비원장님도 한 말씀이요.
네. 이번 그 설축제 준비위원장을 하면서 한인사회와 굉장히 우리 APCC가 가까워진다는 것을 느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심도 증폭되는 것을 제가 느끼고요. 약속드리건대 제가 그 입구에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모두 환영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와주시길 부탁드리고 우리 문화를 자랑함과 동시에 이제 다른 타민족의 문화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문화의 장에 여러분 모두 함께 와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가 준비하는 다민족 설축제 2월 14일 토요일 발렌타인데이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타코마돔에서 행사가 펼쳐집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하는 서인석 이사장, 김윤숙 준비원장 함께 하셨습니다. 두 분 또 수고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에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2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Radiohankook을 치시거나 Radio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세월 따라 노래 따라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